자, 이번에 auto 또 있을지 궁금하네요. 자, 동부 익명님, 서부 흐미님. 자, 두 개씩 볼게요. 한 번에 많이 봐야 되나? 네. 네. 캐롤, 도노반 미첼, 케빈 허터, 마캐넌, 토니 파커, 커리, 잭 라빈, 하든, 그 다음에 자렌 잭슨 주니어네요. 코스믹 100장 한정의 59번째 멤피스네요. 서부 흐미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네, 위긴스 나왔고요. 그 다음에 카와이 나왔고요. 뒤에 auto가 있네요. 뒤에 거 먼저 볼게요. 자, 바른손이고요. 가솔, 시먼스, 자, insert, 론조볼, 데빈 부커, 밀셉, 그리고 자, 이거는 네, 프레이저 주니어. 자, 그리고 auto고요. 제롬 로빈슨 나왔네요. 제롬 로빈스 LA 클리퍼스 서부 흐미님이 가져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one auto 이렇게 나왔어요. 다음 두 개 볼게요. 두 팩. 네, 미로틱 초점을 잠깐 좀 맞추고, 네, 잉그램, 디알로, 잭슨, 코버, 버딜즈, 미들턴, insert네요. 데니스 스미스 주니어 insert고요. 오코보, 야니스. 네, 뒤늦게 나온 쿠즈마, 네, 제임스, 르브론 제임스. 색깔이 이런 거구나. 네, 어빙, 제레미 린, 라우리, 아리자. 자, 하워드인가요? 드와이트 하워드. 그리고 덴버 밀셉 이렇게 나왔네요. 네, 일단 입니다.
돈치치, 트레영, go go go. 오케이. 자, 요 정도의 숫자가 딱 좋네요. 자르기가. 샤이까지 좋아요. 샤이도 좋죠. 자, 두 팩씩 볼게요. 또 론조볼부터 시작합니다. 탐슨, 트레영 insert 나왔네요. 말씀하시자마자 나오는 트레영. 자, 동부 흐민님으로 가네요. 자, Insert인데요. 큐빅이네요. 50장 한정의 16번째. 자, 샌안토니오 서부 익명님. 자, 그리고 트레영 큐빅 괜찮은데요. 데로잔 큐빅이면 괜찮죠. 느낌 괜찮아. 자, 잭 라빈. 네, 잭 라빈, 존 콜린스, 야니스 insert네요. 동부 흐민님. 자, 루비오까지 나왔고요. 자, 벤 시몬스부터 시작합니다. 캐롤, 자, 웨스트브룩, 섹스턴, 미첼, 커리, 로니 워커, 루키가 많이 나오네요. 네, 버디 힐, 미들턴, 디안드레 조단, 야니스가 또 나왔네요. 야니스 동부, 흐민님. 자, 카와이, 가솔, 하워드까지 이렇게 나왔네요. 오토는 요번 박스에는 안 들어있었어요. 오토가 지금 현재 하나 나온 상태. 하나 나온 상태고요. 자, 자, 두 팩씩 또 갈게요. 갈라, 갈라. 갈라로 갑시다. 자, 버디 힐드, 버디 힐즈, 미들턴, 잭슨, 랜돌프, 야니스, 카와이, 포가솔, 인서트 베글리, 베글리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익명님 베글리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 올란도 매직 저스틴 잭슨, 코스믹 100장 한정의 30번째 올란도 매직. 자, 동부 하쿠님 가져가시고요. 자, 다음 오, 브롱이 나왔네요. 레이커스 서부 익명님, 라우리, 카와이, 트로이 브라운 주니어, 제레미 린. 그 다음에 insert네요. 아, insert가 아니라 auto네요. 죄송합니다. 뒤에 먼저 볼게요. 쿠즈마 좀 안 맞았는데, 제롬 로빈슨. 그 다음에는 샤이 일반 카드 나왔고요. 자, 초점 맞았고요. 거꾸로죠? 뒤에는 약간 붉은 빛이 감도는 미칼 브릿지 나왔네요. 네, 이렇게 auto는 나왔고요. 네, 선즈, 피닉스 선즈 서부 익명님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 두 팩 미로틱. 자, 잉그램, 도노반 미첼, 누구시죠? 브래들리 빌, 요키치, JJJ, 올라디포, 루비오까지. 네. 자, 인서트 웨스트브룩, 오클라호마, 조단, 섹스턴, 마이크 콘리, 마캐넌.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자, 입니다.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좋은 놈으로 갑시다. 자, 딱 요 8개 팩 정도가 숫자가 저는 <laughs> 괜찮네요. 개인적으로. 네, 하쿠님 갈라 가즈아. 갈라 갈라. 오케이. 두 팩 먼저 갑니다. 자, 데릭 로즈 insert 불스네요. 동부 하쿠님. 네. 두 팩은 이렇게 나왔고요. 네. 자, TJ 워렌부터 갑니다. 페이튼, 올라디포, 낙스, 엠비드. 그 다음에 insert 나왔네요. 섹스턴, 콜린 섹스턴, 클리브랜드, 동부 하쿠님. 그 다음 크리스폴, 큐빅이네요. 50장 한정에 41번째 큐빅, 휴스턴. 자, 휴스턴 서부 익명님께 갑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뒤에 뭔가 auto가 있는 것 같고요. 자, 팀 하더웨이 주니어, 화이트사이드. 자, 루디, 오케이, 웨스트브룩. 그 다음 뒤에 거 볼게요. 자, 마이크 콘리, 그 다음 디안드레 에이튼, 그 다음에 앤퍼니 사이먼스 평카드고요. 파란색 배경인데? 파란색 배경이에요. 모밤바 나왔네요. 모밤바, 밤바, 모밤바 나왔고요. 자, 동부 하쿠님께 가네요. 축하드립니다. 요렇게 사인이 하쿠님 축하드립니다. 자, 랜돌프, 제이알 스미스, insert, 블레이크 그리핀, 디트로이트 동부 하쿠님, 팍스, 테이텀, 그리핀, 마빈 베글리, TJ 워렌, 케빈 러브 이렇게 나왔네요. 네, 요번에는 동부 쪽이 많이 가져가신 것 같아요. 아까는 이제 서부 쪽 익명님이 좀 더 많이 가져가신 것 같고, 뭔가 아까랑 하면 뭔가 딱딱해서 됐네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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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 왜 이렇게 좀 뭔가 반복하게 되는. 자, 두 팩씩 또 가보겠습니다. 첫 팩 느낌 좋나요? 하쿠님 이제 또 봐주시는데. 오케이. 데릭 로즈, 미첼, 버틀러. 자, 커즌스 워리어스로 나왔네요. 서부 익명님. 그 다음 뭐지? 탐슨, 클레이 탐슨, 코스믹 100장 한정에 71번째 골스입니다. 서부 익명님. 커리. 자, 그죠? 색깔이 파란색이라. <laughs> 자, 하든, 웬카주, 가솔. 뒤에 리뎀인가? 리뎀이 있나? 하는데 이상한데? 내가 잘못 봤나? 자, 거꾸로 들었나 봅니다, 제가. 벤 시몬스. 자, 에이튼. 뒤에 볼게요. 리뎀이네? 잠시만요. 뒤에는 아론 홀리데이 저기에요. 평카드. 우리 크룩스 이런 얘기 하지 마봐요. 우리 그러지 마요. 자, 파니니 Revolution 18, 19 auto 4번이고요. 케빈 듀란트, 두 케빈 듀란트 나왔네요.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케빈 듀란트. 케빈 듀란트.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케빈 듀란트. 자, 일단 이어서 가볼게요. 폴 조지. 자, 폴 조지, 루일. 야, 돈치치 나왔네요. 달라스 서부 익명님 갑니다. 자, 크리스 폴 휴스턴 로켓츠 익명님 가시고요. 자, 요렇게 나왔고요. 자, 켐바 워커. 자, 론조볼 레이커스네요. 요렇게 나왔습니다. 요거 리뎀은 여기에는 일단 팀이 나와있지 않으니까 서부로 예상이 되기는 해요. 근데 체크리스트 보고 제가 확실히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럭입니다. 화이팅!
요 레볼루션은 요 위아래 요 공간이 팩이 길어서 개인적으로는 요게 자를 때 좋네요. 가자. 하쿠님 맨날 동부에 이 말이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자, 두 개씩, 두 팩씩 갈게요. 오케이, 빠져나왔습니다. 잭 라빈부터 시작합니다. 네, 존 콜린스, insert 데로잔, 로니 워커, 둘 다 서부 타임스밸리님이시네요. 자, CJ 맥컬럼, 팀 하더웨이, 제븐 카터, 쿠스. 자, 카이리 어빙, insert 동부 하쿠님. 그 다음에 뭐냐? 자, 바른손, 요거는 큐 코스믹 100장 한정의 6번째 달라스 서부네요. 타임스밸리님, 코버. 자, 데릭 로즈부터 갑니다. 야니스, 론조볼, insert고요. 앤서니 데이비스, insert 뉴올리언스로 가네요. 자, 마지막 두 팩. 라바급이 안 나왔는데 여기 있을라나? 파란 건 두근두근 두근두근 돈치치. 자, 무사. 자, 야니스 동부로 가고요. 하쿠님 볼. 저기가 안 나왔네요. 라바급이 안 나왔네요 지금. 자, 맨날 서부고 맨날 동부셔 지금. 네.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쿠님하고는 이렇게 되네요. 두 분의 합의. 진짜 운명인가? <laughs> 동부가 운명인 것인가? 참. 자, 가자 동부, 가자 서부. 자, 동부 서부 트레 돈치 가시죠. 자, 하든부터 갑니다. 초점이 맞은 건가? 안 맞죠? 네, 됐다. 자, 벤 시몬스 동부 하쿠님, 그 다음에 아론 고든 코스믹 100장 한정의 64번째고요. 올란도 동부 하쿠님, 임팩트군요. 저 모든 건 운이죠. 운이긴 하죠. 랜돌프부터 갑니다. JR 스미스. 자, 샤이 클리퍼스 서부 타임스벨링님. 자, 네, 갑니다. 마크 가솔, 헤이워드, 데릭 로즈. 자, insert 하워드네요. 워싱턴으로 되어 있고요. 동부 하쿠님. 자, 동부 임팩트인가요? 임팩트네요. 웬카주. 자, 마지막 팩인데 여기 오토가 있나? 네, 갑니다. 돈치치 한 카드네요. 서부 타임스벨링님. 빼고 크리스폴 휴스턴 서부. 요렇게 끝났네요. 요번 case는 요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여기도 내장이 오토가 나왔나? 오케이. 화이팅. 자, 갈라카드는 이쁘죠. 너무 갈라 이쁜 것 같아요. 라바도 이쁘고 이게 한정수 있는 애들은 다 이쁘기는 이쁜 것 같더라고요. 자, 또 두 팩씩 갈게요.
자, 브래들리 빌, 자, 요키치, 엠비드, 세븐티식서스, 하워드, 라바네요. 10장 한 장에 여섯 번째, 10장 한 장에 여섯 번째 축하드립니다. 요게 워싱턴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워싱턴 동부 타임스밸리님 축하드립니다. 라바, 드와이트 하워드. 아, 요즘에 또 LA에서 엄청 또 잘해주고 있던데 이제 또 마지막에 또 불태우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친구는 몸이 <laughs> 진짜 옛날부터 엄청나더라고요. 자, 라바가 드디어 나왔어요. 자, 제임스 하든 휴스턴 로켓츠, 잡님, 자바리 파커부터 갑니다. 자, 쿰보, 동생 쿰보. 자, 벤 시먼스 동부네요. 마지막 두 팩 갑니다. 자, 갈라가 남았죠, 이제. 임팩트네요. 임팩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방금 라바는 방금 나왔고, 우리 또 갈라틱이나 또 다른 오토들 구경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이 레볼루션이 역시가 딱 이게 괜찮긴 하네요. 가성비. 자, 미들턴부터 갑니다. 크리스 미들턴, 카와이, insert 존 월, 지금 워싱턴, 동부 타임스밸리님, 터너, 야니스, 자, 사이먼스, 자, 존 월, 초점이 안 맞네요. 잠시만요. 아, 예, 맞았죠? 갑니다. 모밤바, 밤바, 모밤바. 자, 야니스 동부 타임스밸리님. 포르징기스 코스믹이구나. 100장 한정에 77. 아, 요거 77 아깝네. 동부 뉴욕 닉스 타임스밸리님. 잉그램, 힐즈, 임팩트. 자, 데로잔 스펄스로 나왔네요. 서부 잡님. 네, 이렇게 나왔고요. 포르징기스가 이신가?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저건 좀 이따 볼게요. 자, insert가 하나 보이고요. 뉴올리언스 앤서니 데이비스 insert고요. 요거도 임팩트인가요? 임팩트 데니스 스미스 주니어, 위긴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커리 나왔습니다. 그 다음 카드 볼게요. 오토고요. 초점이 맞았고요. 갈게요. 오토예요. 뭔가 녹색 빛이 나요. <laughs> 자, 야니스 안테토쿤보 나왔습니다. 동부 밀워키 벅스 타임스밸리님한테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야니스 안테토쿤보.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야니스.